에버스타리그 2007 개막전. 스타리그에 이름을 올린 동건이와 병구의 경기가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여유로운 표정의 병구와 달리 동건이는 안절부절 눈치만 보고 있는데요. 스타리그가 처음이라 무척 떨린다는 동건이. 경기장을 가득 메운 팬들을 보니 가슴은 더욱더 콩닥콩닥 긴장감만 더해집니다. 지난 시즌 아쉽게 3위를 차지한 병구가 먼저 경기에 나설 차례입니다. 병구의 상대는 골든마우스의 주인공 천재테란 윤열이. 위기의 순간도 있었지만 차분하게 경기를 풀어가는 병구.
압도를 하네요.
지금 동건이는 세상에서 병구가 제일 부럽습니다.
지금 일단 부러워요. 일단 제가 경기를 안 했기 때문에 부럽고, 제가 일단 이기고 나면은 저는 이거 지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해놓고 제가 이기면은 마재윤 선수 이기는 거니까 마재윤 선수 이기면 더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재윤이와의 일전을 앞둔 동건이. 초조하고 떨리는 마음을 다스리기 위해 지그시 눈을 감고 마인드 컨트롤을 해봅니다. 드디어 동건이의 경기가 시작되고, 하지만 너무 긴장한 탓일까요?
네, 끝내네요. 맞아요. 끝냅니다. 네, 전투력, 야, 치즈.
먼저 GG를 치고만 동건이.
야, 이건 스타리그는 역시 다르긴 다릅니다. 네, 어린애 손목 비틀듯 끝내네요. 네.
이렇게 생애 첫 스타리그에서 패배를 기록하며 호되게 신고식을 치렀습니다. 첫 경기라 기대가 컸던 만큼 아쉬움이 클 텐데요.
동건 선수 어땠어요? 첫 번째 경기였는데.
준비한 거를 하나도 못해가지고 되게 아쉬워요.
근데 아직 오늘로 끝난 건 아니잖아요.
네. 준비를 많이 했는데 져가지고 다음에 잘해야죠.
애써 속상한 마음을 감추는 동건이. 분명 오늘의 패배가 약이 되는 날이 오겠죠? 스타리그가 모두 끝나고 엄재경, 김태형 해설과 함께 어디론가 향하는 병구.
어디 가는 길이에요?
지금 뒷담화 촬영하러 가고 있어요.
그럼 어떤 이유 때문에 초대받았어요, 뒷담화에?
제가 인터뷰, 취중진담이랑 인터뷰할 때 그 개인에 대한 그런 소문 같은 거 있잖아요. 근데 제가 식신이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기자 형께서 뭐 여기 대결 뭐 <laughs> 기사에 쓰셨는데 그게 나오고 나서 인터넷에 이렇게 뒷담화 뭐 출연해서 저 vs 이렇게 식신 뭐 이렇게 글이 많이 올랐는데 그것 때문에 이렇게 섭외된 것 같아요.
다른 것도 아니라 e스포츠의 공인된 식신 엄재경 해설과 먹는 걸로 대결을 펼친다는 병구. 도대체 병구는 얼마나 먹길래 식신이라고 불리는 걸까요?
아, 진짜 잘 먹어요. 옆에서 보면 진짜 감탄할 정도예요. 고깃집에 가잖아요. 그러면 삼겹살을 먹으면 보통 삼겹살, 공깃밥 저기서 끝인데 삼겹살, 공깃밥, 냉면, 막 국수 막 이런 거 다 그냥 한 세네 가지? 예, 다 소화하는 분들인데 아무튼 그중에 항상 마지막에 남아요. 최후의 승자. 잔반 처리 시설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오늘 대결은 삼겹살입니다. 몇 끼입니까? 몇 끼?
모기.
대결을 펼치기도 전에 엄살 부리며 백기를 선언한 엄해설님.
어느 순간 딱 보니까
그러나 지글지글 소리까지 맛있게 구워지는 삼겹살을 보자 언제 그랬냐는 듯 자연스럽게 대결이 펼쳐지는데요. 병구 한 입 또 한 입. 이에 질세라 엄해설님도 한 입 또 한 입.
제가 7경기 제동이를 노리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불판까지 갈아가며 점점 더 열기를 더해가는 식신 대 식신의 대결.
네가 볼 때 뭐 없는 많이 챙기는구나.
냉면이 등장하는 걸 보니 설마 대결 끝이 아니냐고요? 냉면은 냉면일 뿐 여전히 불판 위엔 삼겹살이 지글지글. 하지만 이미 숟가락을 내려놓은 엄해설과 달리 병구의 젓가락은 멈추질 않습니다. 팀원들의 제보대로 역시 최후의 승자 병구 윈!
아, 나는 이제 배부르다.
많이 먹었는데 들어갈수록 배가 고파요.
정말 잘 먹긴 잘 먹는구나.
그러게 혼자 잘 먹는다.
가끔 이럴 때 있거든요. 많이 먹었는데 더 들어가고 싶을 때 있잖아요. 배가 고픈 느낌이 계속 들 때가 있어요. 근데 지금 딱 그래요. 먹었는데.
어떠셨던가요?
일단 먹는 것도 그렇지만은 먹는 걸 떠나서 저한테 도움이 되는 얘기도 많이 듣고 뭐 배워야 될 것도 좀 배우고 좀 좋은 자리였던 것 같아요. 먹는 걸 떠나서.
먹는 거는 좀 양껏 드셨어요?
저요? 요즘에 살 좀 뺀다고 운동하면서 딱 적당량만 먹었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진짜 마음 놓고 먹은 것 같아요.
아, 마음 놓고?
네, 근데 운동한 게 있어서 그런지 배는 바로 안 나오네요. <laughs> 네, 바로 안 나왔어요.
아, 배는 안 나오고?
기본치 그대로 유지됐어요.
원래 그럼 예전에는 먹으면 많이
바로 이 팁에 됐죠.
제작진 입장에서 봤을 때 누가 이겼다고 생각하세요?
당연히 송병구 선수죠. 끊임없이 먹는데 정말 놀랐습니다.
네, 정말 잘 먹는 것 같고, 예, 그리고 또 이제 그냥 뭐 많이 먹고 막 이러기만 한다고 그래서 진짜 뭐 식신이라는 둥, 잘 먹는다는 이렇게 얘기할 수는 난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좀 복스럽게, 예, 함께 먹는 사람이 같이 먹어서 더, 아, 얘랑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다 이런 느낌을 주고 이런 사람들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송병구 선수는 좀 그런 과고, 송병구 선수하고 함께 식사를 해서 더 맛있게 먹었습니다.
삼성전자 칸 숙소, 영무가 외출 준비를 합니다.
어디 가나 봐요? 외출 준비하시는 것 같아요.
네.
어디 가세요?
인천공항에 병구형 마중 나가고 있어요.
성훈이, 영다리, 태규와 영무까지 총출동입니다. 병구를 만나러 가는 길. 미국 시애틀에서 열렸던 WCG 2007 그랜드 파이널에 국가대표로 출전했던 병구. 당당하게 결승에 올라 중국의 샤진춘 선수를 꺾고 우리나라에 금메달을 안겨줬는데요. 시상대 가장 높은 곳에 서 있는 병구. 아무나 오를 수 없는 자리이기에 더욱더 자랑스럽게 느껴집니다. 병구의 모습이 보이자 한 걸음에 달려간 선수들. 오랜만에 보니 더 반가운 모양입니다. 피곤한 병구를 위해 서로 짐을 들어주겠다는 선수들.
끄는 거요. 그거 그렇게 되면 터져요.
하지만 병구의 대답은 야속하기만 합니다.
아, 내가 줄게. 이건 내가 들어줄게. 이것도. 이거 형 아니에요. 이거 뭐.
지간다고.
내가 할게요.
알아, 내가 할게.
아, 내가 할 거야.
내가 해줄게.
아, 내가 할 거예요. 아, 내 옷이에요, 이거.
진짜 알았어. 니가 안 들어줘. 지금 들어준다 해도 뭐라고.
그 다른 선수들이 들어준다는데 본인이 그렇게 다 챙겨요?
도난이요. 도난.
야, 안 가져가.
아, 누가 가자 이거?
너희도 자고 해도 이제 금메달 없어질 줄 알아.
열면은 놀랄걸?
아, 진짜?
어.
보물 들어있어?
아, 그 안에 뭐 중요한 게 있나 봐요?
옷이요.
어, 옷이 되게.
금메달은 어느 가방에 있냐?
맘상한 영다리가 한마디 던집니다.
한강에 던져버려야지.
결국 모든 짐을 죄다 혼자 짊어지고 가는 병구. 또 그런 병구를 버려두고 자기들끼리 앞서가는 선수들. 다들 마중 나온 거 맞나요? 일주일 만에 다시 돌아온 숙소. 이곳이 이렇게 반갑게 느껴질 때가 또 있을까요?
그렇다고 편히 쉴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인터뷰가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네.
병구 선수, 인터뷰도 좋지만 WCG 우승 금메달 좀 보여주세요.
아, 이거요?
네. 금메달.
짜자잔! 드디어 카메라 앞에 자태를 드러내는 WCG 금메달! 사실 병구에겐 태극마크가 주는 무게감보다 스타크래프트 우승을 이뤄내야 한다는 부담감이 더 컸다고 합니다.
에이스 결정전 5경기 나간 거랑 비슷했어요. 왜냐하면은 외국 선수들이 좀 못해도 저 혼자만 남았기 때문에 꼭 우승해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 5경기 이제 에결 나가면은 내가 지면 팀이 진다는 그런 압박감 비슷했던 것 같아요.
목에 걸었을 때 느낌이 어땠어요?
네. 좋았어요.
어느 정도?
근데 시상식 할 때 외국인 선수들이 감정 표현을 너무 잘해가지고 제가 아무 감정 없는 듯이 그렇게 보더라고요. 근데 엄청 좋았어요. 외국 선수들이 <laughs> 그렇게 해서 그렇지.
피곤할 텐데도 끝까지 웃으며 촬영에 임하는 병구. 그 시간 연습실에선 한바탕 난리가 났습니다.
저가 누구야? 팬이야?
글쎄, 나이 지금 몇 살인지 알아?
병구를 봐도 보는 듯 마는 듯 하던 선수들이 다들 병구의 미니홈피에서 경쟁적으로 뭔가 하고 있는데요.
중2거든? 뭐야, 왜 이놈이 내가 이겨.
축하 인사도 아닌 그저 송병구 이름만 쳐대는 선수들. 도대체 뭐 하는 건가요?
뭐야, 야, 임태규가 나보다 이겨.
아, 임태규 씨.
거예요?
싸이 투데이 올리기 프로젝트.
투데이 올리 프로젝트? 그게 뭐예요?
네. 얘가 오늘 병구가 오늘따라 유난히 인기가 더 많아가지고 2000이에요, today가. 어마어마해요.
병구 선수 today 올려주기 위한 거예요?
야, 1초병이 더 이상.
아니요? 여기다, 여기 1조평을 남기면은 저희가 today 올라갈 것 같아서. 누가 맨 위에 쓰나 이제 시합하는 거예요.
왜 본인이 <laughs> today가 올라갈 것 같아요? 여기다 쓰면.
야, 더 이상 1초병이 안 써져.
항상 인기 있는 게이머 싸이 1조평 남기면은 하나 today가 좀 올라가더라고요.
아, 파도 같은 거 타서 들어오니까.
근데 특히 병구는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예.
왜 송병구 선수 홈피에서 그렇게 하는
송병구가 지금 우승해가지고
거예요?
today가 높기 때문에 송병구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느 연예인이랑 비슷해요.
근데 왜 자꾸 쓰는 거예요? 한 번만 해도 되잖아요.
지금 제일 위로 이렇게 제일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라이벌들이 지금 여기 계속
괜찮아. 저 나중에
라이벌이 지금 누구누구?
임태규하고 주영달이 지금 허영무하고 쓸데없이 노가다하고 있어요 지금.
맨 위로 올라가야 효과가 있는 거군요.
네, 이거 한 5분마다 한 번씩 해야겠어요.
5분만 한 번씩.
네.
성훈 선수, 투데이 올리기 프로젝트 효과 좀 봤나요?
본인 것 좀 올라갔어요?
모르겠어요. 저도 방금 올려가지고. 하하하.
연습실에서 벌어지는 이 황당하고 기막힌 상황을 전혀 모르고 있는 병구는 인터뷰가 끝나고 나서야 하나씩 짐 정리를 시작합니다.
나 오늘 일 있어서 공항 못 나갔어. 미안해.
네? 아,
섭섭해하는 건 아니지?
아니요. 저는 재광 형만 올 줄 알았는데 같이 와가지고 놀랐어요.
응. 그래, 그래도 우승했는데. 아, 피곤하다. <laughs> 지금 그래도 말이 이렇게도 사실 섭섭해하고 있어요. 가슴속에 메스꺼울지도 몰라. <laughs> 아, 짐 정리하기 빡세겠다. 사실 WCG 사실 기대를 많이 못했어요. 왜냐면 토스라는 종족의 어느 정도 불리함도 많이 있고 워낙 마재윤 진영수 선수가 좀 강했기 때문에 맵상도 그런 부분이 있고 해서 만나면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병구가 너무 잘해줘서 개인적으로 기쁘고 병구한테도 굉장히 뜻깊은 대회가 될 것 같고 앞으로 조금 이거를 계기로 해서 병구가 좀 더 업그레이드 된 좀, 예, 최강의 토스로 거듭났으면 좋겠어요.
혹시 메달 보셨어요?
예?
메달 받은 거.
아직 못 봤어. 저 이제 들어왔어요. <laughs> 집에 갔다가. 상패는 없어?
이거요.
이거밖에 없어? 아, WC 원래 상패가 없었나? 사실 저희가 WC가 입상한 게 처음이라 상패가 있는지 그런 것도 잘 몰랐어요. <laughs> 도금이야? 아쉽다.
네, 그만.
<laughs> 이런 거, 이거 굉장히,
근데 이거 베개 그거 없어요?
다시 한번 다시 이게
안 돼요.
감독님,
메달이야?
베개 그거 없어요? 안에?
병구가 얼마나 힘들게 따온 금메달인데요.
안에 그거 없어요?
그거? 저번에 다 사왔는데 한꺼번에.
너무하세요.
그래요?
어휴.
갑자기 신문 지면 일면에
이 소중한 걸 제가 절대 던진 게 아니라 이렇게 강도를 시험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살짝 떨어뜨린 거예요. 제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메달 보니까 기분은 어떠세요?
도금이라서 조금 아쉽고요. <laughs> 농담이고 막 뿌듯하죠. 아무튼 처음 개인 리그 우승 타이틀이니까 그것도 국제대회고. 응.
다행이네.
짐 정리를 하다 말고 갑자기 거실로 향하는 병구.
그 양말 있네.
모르겠어요. 영달이 형
옛날에 내려갔던데?
내려갔어요? 선물 샀거든요, 제가. 유일하게 하나. 옷 선물 하나. 생각나서 했어요. 이런 옷 보니까, 스타일 옷 보니까 영달이 형이 숙소에서 자주 입고 해가지고 선물해주면 딱이겠다 싶었어요.
유일하게 영달이 선물만 겨우 챙겼다는 병구.
감기 걸려가지고
이때 뭔가 냄새를 맡은 듯 슬며시 다가오는 영달이.
선물
이건 뭐야?
약이요. 약 신기해요?
괜히 병구 눈치만 보며 주위만 어슬렁거리는데 애써 딴청 부리는 병구도 만만치 않네요. 과연 선물을 쉽게 내줄까요?
아이고, 옷 샀는데.
오, 그것도, 오, 이쁜데. 아, 그거 내가 입으면 잘 어울리겠다.
입어볼까?
어? 뭔가 내가 입으면 잘 어울리겠다, 이거. 사이즈가 안 맞네.
라지예요, 라지.
근데 이거 너한테 안 맞네.
라지가 제일 작은 거예요. 제가 선물 샀어요.
나한테 안 맞네. 이야. 역시 너밖에 없다, 병구야. 제가 이번 병구 WC 우승할 줄 알았어요, 진짜.
이거 빨리 뜯어요, 이거. 빨리 뜯어요, 이거.
아.
아까랑 말이 살짝 다른 것 같은데요?
이거 봐봐요.
어쩐 기억이 안 나요.
29달러 99센트. 원래는 50달러짜리. 네? 5만원짜리 원래.
야, 재훈이가 3만원짜리니까 웃던데 아까 배틀에서? 아무튼 고맙다. 너밖에 없어.
당연하죠.
근데 이제 겨울인데 나시티 사왔구나.
근데?
그게 내 스타일이잖아. 한번 입어볼까?
이거 봐요, 빨리. 아, 벗어서 입어요.
안돼 안돼. 내 알몸 보여줄 수 없어.
저한테 이거 다른 데도 있었는데 아디다스에도 있었는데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그래?
형이 이런 거 잘 입잖아.
잘 어울리네 역시. 나 머리보다 잘 어울려.
이게 농구 그건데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응.
농구 실력은 없는데
제 우리 팀 농구 제일 잘해.
흑인 막 그런 거 닮지 않았어요? 막 그 흑인 막 그 센터 이런 거.
괜찮아. 오늘 나한테 마음껏 까불어. 이거 해줬으면 나는 이해해줄게. 이거 떼는 거야?
아니요?
아니야.
지금 이거
아니, 얘들이 좀 말리긴 해.
내려가서 연습해야 되겠다.
잘 어울린다. 병구 연습 필요한 거 없고 도와줄게. 조디야?
가요.
역시 착하다.
잠시만요.
세팅도 해야 되는구나.
주영대 선수 지금
네.
내려가세요.
아.
송병 선수가 주영대 선수만을 위해 직접 이렇게 옷을 골라갖고 왔는데 어떠세요?
네. 네. 감동적이에요. 진짜 제 거만 이렇게 살 줄 몰랐어요. 제가 저번부터 부탁을 했거든요. 병구한테. 그때 이제 겨울인데 나시티 사준 건 좀 의외긴 하네요. <laughs>
병구의 옷 선물에 신이 난 영달이 연습실로 자랑하러 나서는데요.
아, 얘들아 이거 어때? 나를 위한 옷 같아.
응.
다 무반응이야.
그런데 다들 반응이 영.
엉망아 빨리 와봐.
알았어, 알았어.
잘 어울려 안 어울려? 빨리 봐줘.
알았어, 알았어. 나 그러니까 내가 다음에 전화.
준이야 빨리 너 봐. 네. 어때?
네?
빨리 카메라 쳐다보고 네 반응.
형 그냥 농구 선수 같아요.
어?
아, 농구 선수 같아요.
빨리 잘 어울린다고 해.
농구 선수 같아요.
아, 나 진짜.
왜?
아, 윤선아, 어때? 잘 어울려?
내 충전기 갖고 와.
이 반응이 뭐야 이거?
왜요?
빨리 빨리 카메라 앞이야. 빨리 너희 좋은 이미지를 보여줘야지.
이상해요.
어?
이건 뭐야 그러면 이거?
태기야 어때?
네? 태기야 너 누구랑 해?
잘 어울려?
너만
나?
잘 어울려?
보라돌이? 바이 보라돌이?
너 지금 나한테 뭐라 그래 하고?
뭐 하시게요? 나 IP요?
야 영모 어때?
답이 없구만.
와, 저기 형한테. 동건이 어때?
뭐야, 끝났어. 농구 선수 같지 않아요?
나 머리보다 잘 어울려.
나 시티 좀 입지 마.
아, 영대랑 진짜. 요즘에 진짜 왕자병 걸린 것 같아, 진짜.
어우, 왜 이렇게 잘 어울리냐고.
맨날 옷 몇 번이라고? 이거 68, 형 68일걸요? 맨날 옷 하나씩 입어와서 막 앞에 막 본성 있다면서 막.
팀원들의 원성을 뒤로하고 원하는 대답을 얻기 위해 다른 방으로 향하지만 조용한 분위기에 눌려 말도 못 걸고 되돌아섭니다.
어? 야, 남국민 어때? 나 아직 너 얘기만 못 들었어.
네?
어때? 잘 어울려 어때?
잘 어울려요.
아우, 이 형식적인
잘 어울려요.
악수 한번. 네가 제일 마음에 든다. 너는 병구랑 영무 뒤를 이어 나한테 이제 귀염받을 동생이야.
아깝다.
주방에선 또 무슨 일인가요?
몇 개 꽂지? 이게 하나로 만들어서
좋다. 이거 하나로 한꺼번에 딱 붙이면 좋겠다. 이거 이렇게 한꺼번에.
코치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병구가 WCG 우승을 해서 일주일 동안 외국 나와서 고생하고 그랬는데 저희가 고생도 하고 축하하는 의미에서 축하해주기 위해서 초를 준비했어요. 케이크하고.
많이 기뻐할까요?
자기 나가 있는 동안 자기 없는 것도 신경도 안 쓰고 연락 많이 안 했다고 좀 서운해하더라고요. 그래서 해주면 상당히 좋아할 것 같아요.
WCG 우승도 축하할 겸 섭섭한 마음도 풀어줄 겸 병구를 위한 깜짝 파티를 준비 중인 삼성칸 식구들. 오늘의 축하 메뉴는 피자와 치킨입니다. 한편 구석에선 삼성칸의 톰과 제리, 채성이와 재왕이의 발장난이 한창입니다.
아, 움직이기 너무 귀찮아요. 안 돼요. 이런 모습 나가면 욕먹어요.
병구가 WCG 가서 고생도 하고 우승했으니까 우리끼리 축하해주는 의미에서 축하한다고 노래나 하나 불러주세요.
우승 축하합니다. 성공 어디 있어요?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깜짝 파티가 고맙기만 한 병구. 오랜만에 선수들이 모두 모인 자리. 사실 병구가 시애틀에 있는 동안 가장 그리웠던 건 언제나 가족 같은 삼성칸 선수들이었다고 합니다.
자, 컵 가져가세요.
너무 좋아요. 네. 또 한국식 음식을 먹게 돼서 좋아요.
피자와 치킨이?
<laughs> 너무 좋아요.
그럼 병구가 팀원들에게 섭섭했던 점은 무엇일까요?
경기 시작 2시간 전에 영무한테 전화했거든요. 다 자고 있다고 하던데요.
네. 아니, 전 아니요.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옆에서 진동소리가 울리길래. 아니, 너 왜 안 먹어? 누구 전화인지 봤는데 병광이 전화한 거던데.
그냥 전화 오면 그냥 쌩까야지.
<laughs> 저기 졸만해?
그럼 결론적으로 경기는 못 본 거네요.
볼 수가 없어요.
전화 끊고 그냥 갔어, 잤어요?
네. 아, 이미 자고 있었어요.
왜요? 전화 온지도 몰랐던 거 아니야?
아니, 옆에서 무슨 진동 소리 들리는데 저 자다가 두 번째 전화했을 때 딱 깨서 받았어요.
형, 그거 PSP 보고 있는데 갑자기.
WCG로 이야기거리가 하나 더 늘어난 삼성칸. 쌓이는 추억만큼 팀워크도 더욱 단단해지겠죠. 늦은 오후, 정장까지 차려입고 홀로 외출을 나선 김가을 감독님.
감독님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저희 분당 온미디어 스튜디오.
무슨 일로?
그 아이러브 스타 그 오늘 방송 있어가지고.
아, 오늘 방송하시러 가시는 거죠?
네.
온게임넷의 새 프로그램 아이러브 스타 첫 방송에 초대 손님으로 출연하게 된 김가을 감독님. 방송 출연을 위해 한창 메이크업 중인데요. 전기리그 우승 이후 인터뷰며 각종 방송 출연으로 더욱 바빠지고 그만큼 화제의 중심이 되었던 김가을 감독님. 선수들의 증언에 따르면 삼성전자 칸에서 가장 많은 팬을 보유한 최고의 인기 스타라고 합니다. 초대 손님과 토크도 나누고 일반 유저와 게임 대결도 펼치는 아이러브 스타. 첫 출연자로 김가을 감독님이 선택된 건 역시 그만한 이유가 있어서겠죠?
김가을 감독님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이런 준비는 합니다. 그럼요.
꽃미남.
꽃미남 드림팀을 한번 이렇게 만들어볼까요?
네, 사실 뭐 제가 그냥 농담을 몇 번 한 적이 있는데 저희 팀을 꽃미남 팀으로 만들고 싶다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러려면 뭐 저희 선수 대부분은 방출을 시켜야
네. 삼성전자 칸의 선수들 다 이 방송 보고
생방송임에도 떨지 않고 능숙하게 방송을 마친 김가을 감독.
저는 김가을 감독과 친한 김규기고요. 같은 성을 갖고 있죠.
난감한 표정의 감독님, 무슨 실수라도 하셨나요?
김가을 감독님은요, 정말 TV를 너무 안 보세요. 정말 문화와 이 TV 매체에서 너무 문외하시기 때문에 제가 별명 하나 줘드렸어요. 원시인이라고. 너무 문화 이런 생각을 너무 안 하시는 거예요.
감독님이라 바쁘셔서 그래요.
아무리 바빠도 그렇지 TV를 안 보시나 그렇게 저를 모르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몰라줘서 서운한 거지.
제가 영화 배우인 줄 알아요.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 방송?
방송이 끝나고 문자부터 확인하는 김가을 감독님.
감독님.
네? 변은종 선수가 문자 보냈는데 자기 방출하지 말라고. <laughs>
아, 지금?
네.
어디요?
제가 아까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문자 잠깐.
꽃미남 팀을 만들기 위해서 거의 전 선수를 방출하겠다라고 얘기했는데 많이 찔렸나 봐요.
아, 다 선수들이 방송 보고 있었나 봐요.
봤었나 봐요. 아, 이것들이 연습 안 하고 방송 봤네? 안 되겠어요. <laughs>
오늘 방송 어떠셨어요?
나름대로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아요. 첫 방송이라서 조금 첫 방송이었던 것도 괜찮았던 것 같고 조금 나름대로 당황스러운 질문이 있긴 있었는데 이렇게 뭐 재밌게 웃고 넘어갈 수 있는 정도여서 나름대로 재밌었어요.
방송용 소품으로 사용한 자신의 대형 사진을 선물 받은 감독님. 팬들이 적어놓은 메시지를 흐뭇하게 바라보는데요.
시집 좀 가세요. <laughs> 상처 마음 후벼파는.
시집 가시기 전까지는 항상 저 멘트가 붙어 다닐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아, 마음이 아프다. <laughs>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누군가 오는 소리가 들리자 창피한지 살짝 사진을 치우시는 감독님. 에헴, 관심 없는 척 돌아서십니다. 사진을 보자 난감한 표정의 동건이.
왜? 아니요, 안 봤어요.
변은종 문자 왔던데?
<laughs> 이거 좀 압박인데요, 근데 이거.
본 것 같은데.
동건 선수 이거 왜 좀 전에 압박인데요 그랬어요? 뭐가 어떤 게 압박이에요?
연습실에서 이렇게 자러 갈 때마다 보잖아요. <laughs> 아니, 그냥 보다는 게 아니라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압박이 있잖아요.
심하네. 제대로 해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더 연습 안 해라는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잖아요. 올라갈 때마다 봐야 되잖아요.
오늘 샤워도 했는데 이거 머리 아. 에이, 똑같네.
너는 그 감독님 방송 나온 거 봤죠?
네.
나 그거 봤어요.
봤어요?
감독님께 보낸 문자.
아, 그래요?
네. 그 문자.
아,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보낸 건데. 네?
방출의 위험을 느꼈어요?
심하게 느꼈어요.
왜요?
<laughs> 네.
왜요?
미남군단으로 바꾸기 위해서 방출해야 된다는 소리에
본인도 충분히 거기에 낄 수 있지 않아요?
예?
인왕군단? 드림팀?
인왕 아니요.
왜요? 그런 자신감이 없어요. 제가 볼
자신감 없는 게 아니라 감독님 스타일이 아니죠.
아, <laughs> 본인이? 감독님 스타일 어떤 스타일이에요?
아까 뭐 말했듯이 주영달 스타일.
주영달.
저는 이해할 수 없어요. 보는 눈이 낮은 것 같아요. 이상해요.
시트콤보다 더 재미있는 삼성전자 칸의 생생 다이어리 리얼 스토리 프로게이머.
좀 불만이에요.
왜요?
제가 많이 안 나왔어요.
영달형의 가식 부분.
2회차에 방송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 옷은 1회차 이제 몇 주 전부터 입던 게 아니고 새로 빨아서 깨끗한 옷이란 거를 시청자분들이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네.
성준이 형이 사투리를 <laughs> 쓰시기 때문에 그런 말이 입에 쫙쫙 달라붙기 때문에 너무 재밌어요.